안녕하세요. 노래앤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아, 오늘 요 화분들을 아, 저쪽에 그 화단 위에 또 텃밭 위에 올라가지 못하고 그 판, 요 판 위에 올려놨던 아이들, 아, 오늘 남편이랑 이쪽 구석으로 옮겼어요. 이쪽에 벽면이고, 아, 여기가 이제, 아, 햇볕도 잘 들고 또 바람막이도 되고 여기 아늑하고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추워지니까 이쪽에, 아, 요 바람막이도 되고 따뜻한 요곳으로 옮겼습니다. <laughs> 남편하고 둘이 옮기느냐고 아이고 힘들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지 숨이 차네요. 그래서 이렇게, 아, 국화들, 국화들도 이렇게 큰 거 세 개는 여기로, 어, 몰았어요. 요 세 개 이렇게 나란히 놓고 <laughs> 저, 어, 들깨, 어, 저 아이는 이제, 어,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씨도 다 여물었을 것 같고, 아, 씨 좀 받을까 하고 그냥 놔뒀었는데 씨는 이제 어느 정도 여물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 아이는, 어, 내리고 모레고 시간 날 때 <laughs> 어, 이제 뽑아줘야죠. 그 이렇게 이제 해놓고, 어, 요 귤, 귤나무 밑에 더부살이 하는, 더부살이 하고 있는 요, 어, 저기 루비앤 네크리스 일로 옮겼습니다. 요 옮기기 전만 해도 아주 그냥 활짝 폈었는데 또 이렇게 해가 넘어가니까 <laughs> 이렇게 또 꽃이 아무러드네요. 또 내일 아침에 날이 좋아지면 또 이렇게 활짝 핍니다. 그리고 이쪽에, 어, 사랑초, 어, 이 아이도 이쪽으로 옮겨놨고요. 또 요 저기, 어, 불로초 아주 예쁘죠. 어, 이 아이, <laughs> 이 아이도, 어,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아우, 꽃이 아주 이제 만개했습니다. 아주 그냥 늘어지고 <laughs> 이렇게 꽃들도 아주 예쁘게 아주 <laughs> 예쁘게 폈어요. 아이고, 꽃도 그냥 뭐 핑크핑크 너무 예쁘고, 요 저기 불로초도 예쁘게 물이 들어서 아주 그냥 꽃처럼 아주 예쁘네요. 그리고 그 옆에, 어, 이 꿩의비름, 꿩의비름도 이쪽으로 이제 옮겼습니다. 어, 불로초 옆으로. 아, 꽃이 똑같아요. 불로초 꽃이나, 어, 꿩의비름 꽃이나 아주 똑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요 옆에다 이렇게 놔뒀고, 어, 뒤에 바늘꽃, 아, 바늘꽃도 아주 그냥 꽃이 한도 없이 피네요. 아, 이 아이들이 겨울에 월동을 하는 건지, 아, 어쩌는 건지 한번 저기 검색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월동하는 아이 같으면 그냥 놔두고, 월동을 못하면 안으로 들이든가 뭐 어떻게 <laughs> 방법을 취해야 되겠죠? 그리고 요 바이덴스도 요 옆으로 옮겼습니다. 이제 가을이 되니까 이 아이도 아주 그냥 <laughs> 막 잎도 마르고, 어, 단풍 드는 것 마냥 이렇게 갈변이 되네요. 그리고 그 옆에, 어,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고 처음에 이름 써붙인 거 데려왔는데, 이 아이가, 아, 수건 사르비아, 또 빅토리아 사르비아, 이 꽃이, 어, 여름에, 초여름에 엄청 이쁘게 아주 보라보라하게 피었던 아이죠. 아, 엄청 예뻤었는데. 아, 아, 그리고 이 아이 이름이 얼른 생각이 안 납니다. 요 양재 그, 어, 농원에서, 식물원에서, 어, 이 아이 주셨는데 <laughs> 금방 또 생각이 안 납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물살이, 물살이도 이렇게, 어, 꽃이 다 지고 이제 또, 어, 겨울에 돼서 이제 가을이 되고 겨울이 접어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꽃도 다 지고, 어, 이래서 이 아이도, 어, 화단에다 심어줄까, 이거 월동을 하는 아이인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금매화, 아, 금매화 요 아이도 아주 엄청 예쁘게 꽃을 폈었죠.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놓고, 또 요 썬파워 <laughs> 이 아이도 이렇게 제가 많이 해놨죠. 아, 이거 우리 신우들 동서들, 어, 줘야 되는데 언제나 만날 수 있을까요? 아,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도 못하고, 아, 이거 고민입니다. 얘네들 하나씩 하고, 저기 장미 허브 토피어리 해놓은 거랑 이렇게 모둠 심기 해놓은 거랑, 어, 주려고 해놨는데, 아, 이거 언제 만나야 줄 텐데. 얘네들 추워지면, 어, 얘네들은 동면을 안 하는 것 같던데, 아, 빨리 <laughs> 만나서 줘야 될 텐데 언제나 줘야 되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 아주 하도 이름이 길어서 <laughs> 아주 저는 외우지를 못해요. 필레아 페페로, 어, 미오, 미오이데스, 미오이데스. <laughs> 이름이 하도 길어가지고 금방 까먹고 금방 까먹고 이렇습니다. <laughs> 어쩜 이렇게 이름이 긴지, 아유, 어려워요. <laughs> <laughs> 아, 그리고 여기, 아, 토피리, 토피어리 해놓은 그 장미 허브 아주 튼실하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주 예쁘죠? 그리고 요 땅콩 사랑초 <laughs> 그렇게 예쁘게 폈던 아이가 아, 저녁 되니까 이렇게 다 오므라드네요. 아주 뭐, 어, 진아이도 많지만 아주 그냥 꽃몽우리가 빠글빠글 아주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. 아이고, 꽃도 아주 꽤 오래 가고 아주 예쁘게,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잘 피는지, 아유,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아이는 단풍 세덤인데 <laughs> 이 아이도 아, 장마에 비를 많이 맞고 많이 미어졌습니다. 이렇게, 어, 죽은 아이도 있고 <laughs> 많이 미어졌어요. 내년 봄쯤 되면 또 다시 예뻐지겠죠? 그리고 요 장무 배, 장미 베고니아, 아, 요 아이도 요 속에서 꽃이 많이 올라오는데, 아, 잎사귀에 가려져 가지고, 어, 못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바람에 막 부러지고 이렇게 꺾이고 했던, 어, 보기 안 좋은 이파리는 제가 다 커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장미 베고니아도 이렇게 진한 아이 있고 속에서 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꽃이 펴서 올라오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요, 어, 무화과 나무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이 아이가 겨-, 월동을, 아, 아랫역에서는 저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되는데, 어, 이 북부 쪽에는 월동하기가 힘들 거라고 그러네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 놔두고, 어, 겨울 되면은 뭐 저 안에 계단 옆에다가 놔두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요 병꽃나무, 병꽃나무는 얘는 월동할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봐서 그냥 여기 월동하게 놔두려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병설모일 거예요. 제가 아, 이름을, 이름 적어놓은 게 없어졌는지 그러네요. 근데 얘가 병설모 이렇게 아주 꽃이 엄청 예뻐요. 그 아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밑에, 어, 매발톱이 이렇게 씨가 떨어졌는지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얘가 그 장미 매발톱 옆에 있었거든요. 장미 매발톱 그 씨가 여기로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나오고 있는데 여리여리합니다. 얘네들이 월동해서, 어, 내년에 꽃을 피워줄래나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아, 내년에 꽃 피워주면 땡큐지요? <laughs> 요 병설매꽃이 엄청 이뻐요. 그리고 란타나도 요 뒤로 옮겨왔는데 저 밭에 있는 애들은 아주 초록초록하고 예뻐요. 파라니 이파리가. 근데 얘네들은 화분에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, 어, 단풍이 들었네요. <laughs> 단풍이 든 것 마냥 이렇게 갈변이 됐습니다. 네, 갈변, 단풍이 든 걸까요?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들도 안으로 들여야 되는데, 아, 얘네들은 월동을 하는지 어쩌는지, 아, 월동을 못할 것 같아요. 월동을 못하면 이 아이도 안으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이렇게 꽃송이가 올라와서 꽃을 펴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호주매화. 어, 호주매화인데 얘가 봄에 초, 초봄에 겨울이죠. 일월, 이월 달에 아주 꽃을 엄청 예쁘게 많이 피워줬던 애예요. 그런데 이렇게 키가 많이 컸습니다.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되는 아이 사왔었는데 여름에 여기 옥상에다 놔뒀더니 뭐 엄청 많이 커졌어요. 키가 한 칠십 센티미터? 칠, 팔십 센티미터, 아우, 팔십 센티미터도 넘을 것 같네요. 키가 엄청 커졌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뭐, 어, 와송, 와송도 꽃이 밑에 폈습니다. 저렇게 하얗게 흰 꽃이 요 밑에도 피었고, 저 조그만 아이들도 저렇게 꽃대가 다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, 얘는 그 뭐지? 어, 달맞이, 낮달맞이, <laughs> 핑크색. 또 얘는, 아, 얘는 뭐라 그랬는데? 얘도, 어, 아휴, 여름에 아주 예쁘게 피는 그 아이인데 황금 달맞이였나, 아마 그랬을 거예요. 황금 달맞이였던 것 같아요. 아유, 오래돼 갖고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하면서 이름표도 얼로 가고 이름도 제가 잊어버렸습니다. 그런데 씨가 떨어졌는지 요렇게 아주 그냥 밑에 많이 나왔어요. 그 이, 이 아이들이 씨가, 어, 떨어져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어, 꽃 폈을 때. 그리고 요 에키네시아도 하단에다가 거의 다 심고 지금 이렇게 두 개, 요거 두 개 남았는데 이 아이도 하단에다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바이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선파우더여서 또 꽃도 펴주고 하네요.
요 매화 그렇게 풍성하고 어마어마하게 예뻤던 아이가 그때 다 물러서 죽었잖아요. 비를 하도 맞아가지고. 근데 거기서 간신히 좀 골랐는데 이제 조금 살아난 것 같아요. 영 얘네들 이렇게 해서 해준 지가 두 달도 넘었어요. 그때 장마 끝나고 그때 막 물렀을 때 해줬는데 이제 이제 뿌리 안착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까라솔도 부러져 가지고 제가 <laughs> 나 급해가지고 그냥 양쪽에다 이렇게 하나씩 꼽아놨습니다. 근데 뿌리가 내렸을래나 모르겠습니다. 요 능류바이솔, 요 능류바이솔도 어, 가운데는 먼저 그 장마에 물러서 큰 아이는 갔고, 또 요렇게 새 자구들이 가운데로 꽉 메워줬네요. 그리고 요 뒤에는 어, 피핀 바이솔, 피핀 바이솔인데 요 아이도 처음에는 요쪽에 그 작은 아이들이 있는 쪽에 큰 아이는 물러서 갔어요. 그리고 저 자구들은 어, 살아남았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어, 얘 이름이 뭐더라? <laughs> 아유, 금방 잊어버립니다. 생각 금방 했었는데도 금방 또 잊어버립니다. 아, 그리고 요, 어, 가자니아, 가자니아 요 하, 흰색 꽃이거든요. 얘 흰색인데 어, 먼저 그 색깔, 아, 무슨 색이었었나? 핑크색인가 그랬던 그 이쁜 색을 가진 아이는 어, 여름에 물러서 갔어요. 하도 비를 맞고 갔는데 이 아이는 어, 흰 꽃이에요. 흰 꽃인데 계속 어, 피워주고, 그러다가 이제 장마 끝날 무렵에 그때서부터 장마 중간서부터 꽃이 안 폈어요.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런지 비를 많이 맞고 얘네, 얘가 너무 힘들었었나 봐요. 그래서 어, 꽃을 영 안 펴주더니 이렇게 꽃송이가 올라온 지가 한 이십 일도 넘었을 거예요. 근데 날이 추워서 그런가 꽃을 영 안 펴주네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요 안쪽으로 옮겼습니다. 요, 어, 바람맞이 되고 따뜻하면 꽃이 펴줄까 하고, 근데 요 꽃을 펴줄까요? <laughs> 그리고 요쪽에도 어, 꽃송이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. 음. 그리고 요 알붐도 어, 엄청 예쁘게 풍성했었는데 장마에도 비를 많이 맞고 고생을 많이 해서 이렇게 다 죽어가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. 아, 그리고 요, 어, 호야, 매화, 매화 호야. 이 아이도 지금 곧잘 잘 자라더니 지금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. 이렇게 쭈글쭈글하니 어, 상태가 안 좋네요.
먼저는 요, 요거는 먼저 어, 부러져서 떨어진 아이. 그리고 저 뒤에도 어, 토피어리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제라늄도 어, 꽃이 다 져갑니다. 이 제라늄도 이제 어, 동면을 못하니까 집으로 데려가야죠. 어, 사랑초도 영 얘는 가지도 더 번지지도 않고 그냥 이 상태 이대로 <laughs> 있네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어, 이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이고, 그리고 저쪽에 또 그 옮긴 자리 어, 보여드릴게요. 어, 이쪽에 놨던 자리를 싹 치웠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어, 훤하고 깔끔하니 좋네요. <laughs> 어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